자신의 생각을 효과적으로 전달할 수 있어야 한다. 늘 자신의 진실성을 유지해야 한다. 타인을 이해하고 돕는 것이 중요하다. 자신의 생각을 분석하고 개선해야 한다. 다른 사람들을 이해하는 것이 중요하다. 다른 사람들과 함께 일하는 능력을 가져야 한다. 인내심을 가지고 있어야 한다. 다른 사람들의 존엄성을 인정해야 한다. 다른 사람들을 돕는 것이 중요하다. 늘 자신의 행동을 감시해야 한다. 다른 사람들에게 관심을 가져야 한다. 늘 희생과 자기 희생을 할 준비가 되어야 한다. 자신의 행동에 대한 책임을 져야 한다. 지식을 공유해야 한다. 자신의 잘못을 인정하고 개선해야 한다. 대화의 중요성을 이해해야 한다. 지식을 활용해야 한다. 다른 사람들의 권리를 존중해야 한다. 늘 자신을 객관적으로 평가해야 한다. 품격과 진실성을 유지해야 한다. 다른 사람들의 교육을 돕는 책임이 있다. 타인과의 대화를 중요하게 여겨야 한다. 삶은 태도의 문제이다. 자신에게 요구할 수 있는 것을 요구해야 한다. 자신을 깊이 파악해야 한다. 타인의 도움을 받는 것은 비참한 것이 아니다. 상대방을 이해하고 존중해야 한다. 당신은 모든 상황에서 최선을 다해야 한다. 어떤 행동이든 최대한 신중하게 결정하라. 당신은 자신의 생각을 몰두하라. 고양이는 어떤 상황에서도 자신감을 잃지 않는다. 언제나 이기기 위해 최선을 다해야 한다. 자신의 한계를 인식하라. 말과 행동은 늘 일치해야 한다. 누구든 자신의 비장을 갖추고 있다. 진리는 암시되어야 하며 진짜 은밀함은 공개되지 않아야 한다. 더 이상 좋은 대안이 없다고 판단할 때까지 심사숙고해야 한다. 누구도 항상 현명할 수는 없다. 대화할 때의 신중함은 웅변보다 더 중요하다. 뛰어난 화술을 갖춘 사람은 상대방의 반응에 따라 신중하게 말을 고른다. 뛰어난 인물이 되려면 누구와 교제해야 할 것인가를 깊이 숙고해야 한다. 도움을 받는 사람보다 도움을 주는 사람이 되어라. 그것은 바로 지배력의 원천이다. 다른 사람의 죄를 들추면 자신의 양심에 영원히 지울 수 없는 얼룩을 남기게 된다. 다른 사람의 말을 잘 들어주는 사람은 파도를 일으키지 않는 조용한 바다와 같다. 다른 사람에게 해를 끼치지 않을 정도의 범위 내에서 최대한 자유를 누려라. 눈동자로 상대방의 마음을 읽어라. 눈은 마음의 창이다. 농담은 미련 없이 받아 넘겨라. 조언에 귀를 기울이지 않는 자는 구제가 불가능한 어리석은 자이다.
약점을 비방하는 사람은 자신의 몸에서도 악취가 풍긴다는 사실을 모른다. 남에게 환영을 받는 사람은 기지와 지혜가 풍부한 사람이거나 남의 말을 경청할 줄 아는 사람이다. 기분 나쁜 일을 당해도 쉽게 잊을 수 있는 훈련을 쌓아라. 기량이 있는 사람은 아무리 위급한 순간이 다가와도 여유를 부리면서 절대로 나약한 모습을 보이지 않는다. 금속은 소리로 그 재질을 알 수 있지만 사랑은 대화를 통해서 서로의 존재를 확인해야 한다. 극단적으로 행동하면 얻는 것보다 잃는 것이 많다. 그 사람의 미덕과 인품에 이끌려 자신도 모르게 가까이 다가갈 때 비로소 사랑은 시작된다. 그대의 업적을 인정받기 위해서는 그것을 세상에 내놓는 방법도 만전을 기하지 않으면 안 된다. 그대의 신념에 따라 결정을 내리고 행동하는 것이 좋다. 그대의 가치는 그대가 품고 있는 이상에 의해 결정된다. 용기는 위기에 처했을 때 빛나는 힘이다. 그대의 가장 좋은 친구는 바로 자기 자신이다. 꾸밈이 없는 사람일수록 호감을 산다. 과장에는 과장으로 대처하라. 재치 있는 말은 상황과 경우에 따라 사용되어야 하며 이것이 바로 지혜의 힘임을 알라. 과격한 수단에 호소하는 자에게는 어리석은 사람만이 말려든다. 고집으로 상대방을 이길 수는 없다. 당장 고쳐라. 고집을 부리는 것은 자신이 소인배라는 것을 폭로하는 것이다. 고귀한 마음에서 우러나오는 즐거움은 언제나 인격을 높이고 있다는 사실을 명심해야 한다. 경험도 없는 사람에게는 중요한 일을 맡기지 마라. 경쟁자를 친구로 삼는 것은 통쾌한 일이다. 겸손하게 허리를 숙이는 것은 자화자찬과는 반대로 자신을 존귀하게 만드는 행동인 것이다. 격정을 참지 못하고 자세를 흐트러뜨리는 사람은 어리석다. 검은 구름에 둘러싸여 있는 사람을 경계하라. 인간은 거래를 하는 과정에서도 지나치게 소심해서 마음이 변하기 쉽고 다른 사람의 말에도 잘 따른다. 강인한 육체는 무용담을 만들고 뛰어난 영혼은 예술을 낳는다. 감정 폭발은 곧 이성의 결함이다. 어리석은 사람이 격분하고 있을 때 냉정을 잃지 않는 사람은 성숙한 인간의 징표이다. 감정은 언제나 이성을 짓밟아버리는 경향이 있다. 감정에 충실하게 행동하면 모든 것이 광기로 흐르기 쉽다. 감사를 받기 위해서 먼저 고마움을 표시하라. 가장 귀중한 사랑의 가치는 희생과 헌신이다.
자신의 생각을 효과적으로 전달할 수 있어야 한다. 늘 자신의 진실성을 유지해야 한다. 타인을 이해하고 돕는 것이 중요하다. 자신의 생각을 분석하고 개선해야 한다. 다른 사람들을 이해하는 것이 중요하다. 다른 사람들과 함께 일하는 능력을 가져야 한다. 인내심을 가지고 있어야 한다. 다른 사람들의 존엄성을 인정해야 한다. 다른 사람들을 돕는 것이 중요하다. 늘 자신의 행동을 감시해야 한다. 다른 사람들에게 관심을 가져야 한다. 늘 희생과 자기 희생을 할 준비가 되어야 한다. 자신의 행동에 대한 책임을 져야 한다. 지식을 공유해야 한다. 자신의 잘못을 인정하고 개선해야 한다. 대화의 중요성을 이해해야 한다. 지식을 활용해야 한다. 다른 사람들의 권리를 존중해야 한다. 늘 자신을 객관적으로 평가해야 한다. 품격과 진실성을 유지해야 한다. 다른 사람들의 교육을 돕는 책임이 있다. 타인과의 대화를 중요하게 여겨야 한다. 삶은 태도의 문제이다. 자신에게 요구할 수 있는 것을 요구해야 한다. 자신을 깊이 파악해야 한다. 타인의 도움을 받는 것은 비참한 것이 아니다. 상대방을 이해하고 존중해야 한다. 당신은 모든 상황에서 최선을 다해야 한다. 어떤 행동이든 최대한 신중하게 결정하라. 당신은 자신의 생각을 몰두하라. 고양이는 어떤 상황에서도 자신감을 잃지 않는다. 언제나 이기기 위해 최선을 다해야 한다. 자신의 한계를 인식하라. 말과 행동은 늘 일치해야 한다. 누구든 자신의 비장을 갖추고 있다. 진리는 암시되어야 하며 진짜 은밀함은 공개되지 않아야 한다. 더 이상 좋은 대안이 없다고 판단할 때까지 심사숙고해야 한다. 누구도 항상 현명할 수는 없다. 대화할 때의 신중함은 웅변보다 더 중요하다. 뛰어난 화술을 갖춘 사람은 상대방의 반응에 따라 신중하게 말을 고른다. 뛰어난 인물이 되려면 누구와 교제해야 할 것인가를 깊이 숙고해야 한다. 도움을 받는 사람보다 도움을 주는 사람이 되어라. 그것은 바로 지배력의 원천이다. 다른 사람의 죄를 들추면 자신의 양심에 영원히 지울 수 없는 얼룩을 남기게 된다. 다른 사람의 말을 잘 들어주는 사람은 파도를 일으키지 않는 조용한 바다와 같다. 다른 사람에게 해를 끼치지 않을 정도의 범위 내에서 최대한 자유를 누려라. 눈동자로 상대방의 마음을 읽어라. 눈은 마음의 창이다. 농담은 미련 없이 받아 넘겨라. 조언에 귀를 기울이지 않는 자는 구제가 불가능한 어리석은 자이다.
약점을 비방하는 사람은 자신의 몸에서도 악취가 풍긴다는 사실을 모른다. 남에게 환영을 받는 사람은 기지와 지혜가 풍부한 사람이거나 남의 말을 경청할 줄 아는 사람이다. 기분 나쁜 일을 당해도 쉽게 잊을 수 있는 훈련을 쌓아라. 기량이 있는 사람은 아무리 위급한 순간이 다가와도 여유를 부리면서 절대로 나약한 모습을 보이지 않는다. 금속은 소리로 그 재질을 알 수 있지만 사랑은 대화를 통해서 서로의 존재를 확인해야 한다. 극단적으로 행동하면 얻는 것보다 잃는 것이 많다. 그 사람의 미덕과 인품에 이끌려 자신도 모르게 가까이 다가갈 때 비로소 사랑은 시작된다. 그대의 업적을 인정받기 위해서는 그것을 세상에 내놓는 방법도 만전을 기하지 않으면 안 된다. 그대의 신념에 따라 결정을 내리고 행동하는 것이 좋다. 그대의 가치는 그대가 품고 있는 이상에 의해 결정된다. 용기는 위기에 처했을 때 빛나는 힘이다. 그대의 가장 좋은 친구는 바로 자기 자신이다. 꾸밈이 없는 사람일수록 호감을 산다. 과장에는 과장으로 대처하라. 재치 있는 말은 상황과 경우에 따라 사용되어야 하며 이것이 바로 지혜의 힘임을 알라. 과격한 수단에 호소하는 자에게는 어리석은 사람만이 말려든다. 고집으로 상대방을 이길 수는 없다. 당장 고쳐라. 고집을 부리는 것은 자신이 소인배라는 것을 폭로하는 것이다. 고귀한 마음에서 우러나오는 즐거움은 언제나 인격을 높이고 있다는 사실을 명심해야 한다. 경험도 없는 사람에게는 중요한 일을 맡기지 마라. 경쟁자를 친구로 삼는 것은 통쾌한 일이다. 겸손하게 허리를 숙이는 것은 자화자찬과는 반대로 자신을 존귀하게 만드는 행동인 것이다. 격정을 참지 못하고 자세를 흐트러뜨리는 사람은 어리석다. 검은 구름에 둘러싸여 있는 사람을 경계하라. 인간은 거래를 하는 과정에서도 지나치게 소심해서 마음이 변하기 쉽고 다른 사람의 말에도 잘 따른다. 강인한 육체는 무용담을 만들고 뛰어난 영혼은 예술을 낳는다. 감정 폭발은 곧 이성의 결함이다. 어리석은 사람이 격분하고 있을 때 냉정을 잃지 않는 사람은 성숙한 인간의 징표이다. 감정은 언제나 이성을 짓밟아버리는 경향이 있다. 감정에 충실하게 행동하면 모든 것이 광기로 흐르기 쉽다. 감사를 받기 위해서 먼저 고마움을 표시하라. 가장 귀중한 사랑의 가치는 희생과 헌신이다.